예예예. 항상 배고픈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태어나 처음 가보는 고급진 터키의 식당에서 식사를 잘 끝마치고 앞니 사이로 바람이 새어 들어와 이상하다 싶어 급히 호텔로 돌아와 확인해 본 결과 음식과 함께 저 윗속으로 들어간 내 소중한 앞 강냉이 충격이 좀 있었지만
야시장에서 파는 케밥은 터키식입니다. 원수 같은 터키 식당, 나의 앞니빨을 갖다가 어휴 뭐. 제가 여기에 4일째거든 오늘이요. 근데 아직 다 못다 미션이 있어가지고 호텔을 이틀 더 연장을 하고 이틀을 더 빡시게 미션을 수행해야 됩니다. 호텔 연장하러 프론토.
다음번 한국에 돌아갈 때 이빨은 땜빵하기로 하고 저의 여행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앞니가 쑥 빠지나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같이 가주세요.
사와디캅. 마음씨 좋은 사장님.
I want to stay two more nights.
지금부터 중요한 계약을 하나 해야 됩니다. 내일 섬으로 들어갈 건데 꺼피피섬과 007 제임스 본드가 나왔던 그 섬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 정보 가격 등 알아보러 여행사 사무실로 왔습니다. 일단은 꺼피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사와디캅. 여행사 사무실입니다. 별 볼 건 없는데 워터파크도 있고. 야.
푸켓에 오면 꼭 가봐야 할 섬 두 곳 정도가 있습니다. 에메랄드 바다빛으로 유명한 피피섬, 그리고 영화 007로 유명한 제임스 본드 섬. 두 곳 모두 가면 좋지만 저희는 패키지를 이용해서 갈 거라 이 패키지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배 타고 하는 패키지라 허약한 우리들로서는 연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여서 두 곳 중 한 곳만 가보려고 합니다. 두 곳 다 돌다간 저승행 기차 탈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마야베이 투어로 결정했습니다.
아줌마 열받았다 지금. 형님께서 너무 후리치는 것 같다.
And good company.
여기 갈 겁니다. BP 환상의 섬.
패키지가 두 종류가 있는데
비싼 배는 3600바트, 싼 배는 1500바트. 두 가지 중에서 저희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싼마이기 때문에 싼 배로 갈 겁니다. 지금 깎아달라는데 안 깎아준답니다.
You see this?
과연 깎아줄 수 있을까요? 내 볼 때 못 깎네.
Pick up here? My hotel?
호텔까지 픽업 온답니다. 차가. 아, 그건 좋네. 요즘 비수기라서 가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계약했습니다. 얼마 계약했습니까?
1500.
1500, 100바트 깎았습니다. 둘이 같으면 200바트. 1500바트입니다.
Day after tomorrow.
Tomorrow.
Today.
Today.
Today. Tomorrow.
Tomorrow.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를 또 한번 체크해 볼까요? 오늘도 잔뜩 흐린 날씨.
구름 잔뜩 껴 보트 타고 나들이 가기에는 더할 수 없이 좋은 날씨인데 아침부터 움직이려니 왜 이래 피곤한지. 아침잠은 푹 자는 게 내 스타일인데 머리가 몽롱하니 정신을 차릴 수가 없네. 이런 바쁜 아침 정말 싫습니다. 싫어. 더 자고 싶다. 여기서 앉아 앙탈 부린다고 예약이 취소되는 것도 아니고 씻자 늦다.
픽업자가 호텔로 오기로 했기 때문에 자, 호텔 앞으로 가서 픽업차 타고 선착장까지 빠른 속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가 고픈데 아침밥 포함되어 있는지 모르겠네. 점심은 포함되어 있는데 차 오기 전까지 커피의 명가 세븐일레븐에서 라떼 한잔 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차가 호텔 앞에서 기다리는 통에 커피도 한 잔 못 먹었네.
남의 차 타고 이래 가는 거, 야, 진짜 오래간만입니다. 운전 안 해서 아주 평안합니다.
저희가 첫 번째 손님이자 저희 호텔로 시작해 푸켓을 한 바퀴 돌면서 여행객들을 태우는 모양입니다. 첫 번째 호텔에 도착했는데 어라, 예약자가 오질 않네. 왜 안 오지?
기사님이 답답했는지 손님을 직접 찾으러 나섰는데
출발하는데 사람들이 안 왔습니다. <laughs>
내 같은 사람이 있었구나. 잘 됐다. 그래, 그 호텔에서 쉬어주세요. 조금 편안하게 가게. 벌써 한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 빈속이라 그럴까 머리가 띵. 섬을 반바퀴 돌며 손님을 태우는 통에 제일 먼저 탄 우리가 죄인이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두 사람 타네. 오케이.
아주 자리를 꽉꽉 채우는구나. 은간이 태운 것 같은데 설마 더 태우진 않겠죠. 와, 이제 그만 갑시다 기사님.
한 더 넘어가나 넘어가야지 바다가.
푸켓을 돌아 돌아 고객들을 다 싣고 도착한 이곳은 선착장인데
와, 깜짝 놀랐네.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다고.
완전 돗대기 시장을 연상케 합니다. 와.
푸켓 와서 화창한 날 한 번 못 본 것 같습니다. 돌아다니기는 딱 좋은 날씨인데, 야, 오늘 같은 날 비 오면, 비 얘기하면 안 되겠습니다. 재수없게 비 올라. 그나저나 태국에서 제일 큰 섬이라 그런 걸까? 뭐 움직이면 한 시간 가뿐히 넘어가네. 거리도 있지만 도로 사정이 너무 안 좋네.
근데 동포들은 몇 명 안 보이네.
응?
우리 동포들은 많이 안 보여.
그래, 현재, 그러네. 서양 사람들이 많네.
미아를 방지하기 위해 이 행사마다 다른 색깔의 밴드를 꼭 착용해주고.
배가 출출하다. 밥을 안 주는구나. 밥도 안 했나 아침에.
유튜브 보니까 아메리칸식으로 아침을 주던데.
야, 형이 완전 돗대기 야시장이다, 야시장.
Breakfast를 안 주는 건 가격에서 오는 차이인가? 땀마이 패키지라 그런가? 편의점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네. 그렇지, 이거지. 샌드위치, 음료수, 각종 혈당 올리는 잼들. 아침으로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메뉴지만 이거라도 어딥니까? 지금 제가 남 눈치 볼 상태가 아닙니다. 없어지기 전에 주스부터 한 잔 잽싸게 따르고 초스피드로 샌드위치 쪽으로 갔어. 하나 입에 물면 됩니다.
잘 먹고 있는 와중에 모여라 해서 왔는데
오늘 우리가 갈 때 설명
여행 시 지켜야 할 뭔가를 설명하는 것 같은데
20분에서 30분 연설을 듣고 이제 다 끝나갑니다. 설명을 너무 길게 하고 장황하게. 저는 난 잔소리 같이 들려서, 그죠? 잔소리 같이 들려. 이해 불가. 슬리퍼 사라고 지금 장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응?
이 더운 날씨에 저렇게 손을 꼭 잡고 손에 땀띠 나겠다 야들아.
줄 서러 가야 됩니다. 블루, 블루, 우리는 블루.
각자 팔에 찬 벨트 색깔별로 한 줄로 줄을 선 다음 소풍 가는 초등학생 마냥 앞에는 선생님이 아니고 가이드 따라 출발하면 됩니다. 근데 별로 들뜨지도 즐겁지도 않는 이 기분은 뭘까?
지금은 멀쩡한 얼굴이죠.
아버지 마시노? 말해라. 아버지 마시노?
여행객들 면면을 보아하니 인구 대국인 중국, 인도, 러시아 이 3개국이 푸켓을 접수한 것 같습니다. 한 70% 이상은 돼 보이는 것 같은데 그나마 저희 둘이 한국을 대표해 여기 있는 것이
물로 아니라 다시 핑크.
핑크, 우리 핑크팀 출발.
자랑스럽습니다.
얘들은 뭔 고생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고생하러 가는 어린이 아무것도 모르고 장난감을 갖고 배를 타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겠다니. 오늘 어른들도 힘든 일을.
잘났어 정말.
얘네 다 파란색이야. 분홍색 어디 갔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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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이쪽. 이쪽 쫓아가야 돼, 우리. 놓치면 안 돼.
정신 바짝 차려야지. 까딱 잘못해 다른 배라도 타면 섬 노예로 팔려갈 수도. <laughs> 아, 이건 농이고요.
몇 명 탄다고요?
46?
이 작은 배에 46명 탄답니다. 와, 배멀미 지대로 하겠는데. 이게 스피드보트네.
아무튼 무작정 따라가면 안 되겠고 팔에 찬 밴드 색깔 보고 가야겠습니다.
그럼 어디 있는겨? 근데 이거 이리 가 있노? 어? 이래서 비싼 게 좋구나. 큰 배.
아, 그거 20명 타는 거야.
저래서는 큰 배. 그러니까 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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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했다.
아, 우리 팀의 구성은 러시아 반, 인도 사람 반, 그리고 우리 둘 한국 사람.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데 안 그러면 요 햇빛이 팍 들어오는데.
보트는요, 빠른 속도로 달리기 때문에 파도와 부딪히면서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면서 그 충격이 허리까지 와.
아, 그래도 요 물이 있네.
허리가 안 좋은 전 멀리 해야 하는 이동수단인데 진짜 진짜 오늘 허리 아작나게 생겼네. 지금 형님한테 그냥 집에 가자 하면 맞아 죽겠죠.
아니, 그리고 이 배는 승선 인원 제한이 없는가? 이렇게 승객들이 어깨도 못 펴고 살짝 붙어 가야 하나? 이게 맞나?
Sit down, please.